좀 넘어서 이제 인천공항에 들어오는 거로 알고 있었는데요.
네네.
이게 비행기에서 물건을 안 내리고 지금 나리타로 갔다 그래요.
아, 그 파충류 말씀하시는 거 맞으세요?
예, 예.
네네네.
이거 어- 예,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화주분 맞으세요? 네네. 이거 일단은 일, 이게 지금 날이 일본으로 넘어갔거든요.
예. 뭐 화물 담당하시는 건가요?
예, 예, 저희는 화물 담당이고요.
예. 근데 물건을 안 내리셨어요?
지금 저희가 또 부서가 그거는 회사가 달라.
자, 알겠습니다.
우선은 가장 중요한 거는 안 내린 게 문제인 거고, 그 파충류인데 그 시간이 지체되면은 원래는 오늘 출고하시기로 얘기를 들었어요.
예. 예, 예.
그죠?
네, 근데 이제 오늘은 못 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네, 안녕하세요. 수박대장입니다. 어, 오늘은 이제 파충류 수입이 있는 날인데 어, 정말 오랜만에 아프리카 수입을 했어요. 아프리카가 이제 그 뭐 크잖아요. 그래갖고 이제 파, 어, 수입할 수 있는 파충류가 여러 종류긴 한데 크게 이제 두 가지로 보시면 돼요. 어, 오늘 수입한 게 이제 그 건개 지역, 건개 지역에서 이제 수입을 한 거고, 또 한 이제 아프리카 중간 쪽으로 가보면은 또 습계가 또 있거든요. 뭐, 뭐 수단 플레이트나 뭐 이런 게 있잖아요. 아무튼 오늘은 이제 이집트 사막 피라미드 수입이기 때문에 건개입니다. 그래서 이제 다 건개 건조한 친구들이 많이 왔고요. 어, 마리수로 따지면은 뭐 굉장히 많죠. 어, 많은데 마리 저기 종류로 따지면은 어, 열 종류가 채 안 됩니다. 어, 막상 뭐 할 게 없어요, 이집트는. 근데 어, 아무래도 좀 저렴한 친구들이 많이 있다 보니까 아, 그런 친구들을 위주로 수입을 했습니다. 오늘도 그래도 어, 재밌는 종류가 있어요. 먼저 여기 보시면은 이게 어, 처음 우리나라에 들어온 친구들로 제가 알고 있는데, 어, 얼핏 보면은 이제 싱크로가 거의 이제 house gecko거든요. 근데 또 좋게 봐주면은 그 뭐냐 처녀생식하는 그거 있었잖아요. 저희가 분양했던 거. 좀 뭐죠? 이름 까먹 이름 이름 알아? 처녀생식했던 그 도마 그거 말고 아, 바이노스 바이노스를 좀 많이 닮았죠. 이 친구들은 좀 재밌는 점이 어, 난, 난태생입니다. 난태생. 구피처럼 새끼를 난다는 거죠. 아, 생긴 거는 뭐 제 스타일은 아닌데 이 난태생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꽤 있어요. 이 알을 낳으면은 그걸 인큐베이터에 넣고 또 이제 몇 달을 또 해야 되니까 아, 그런 게 좀 편리하다 보니까 새끼를 낳으니까 그래서 이제 난태생이 메리트가 있다 싶어가지고 수입을 하게 됐고, 이름은 Blanford gecko입니다. Blanford's gecko거든요. 그러니까 블란포디라는 사람이 발견을 했나봐요. 해서 어쨌든 이름이 Blanford gecko고, 벽을 못 타긴 하는데 아까 보니까 좀 이제 급수를 할 때 벽이 젖다 보니까 어, 어느 정도는 타고 올라오긴 하더라고요. 그래도 뭐 거의 뭐 샌드 사육이다 보니까 벽을 탈 일은 없다고 생각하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옆에는 어, leopard lizard. 예, 그냥 뭐 장지뱀처럼 생겼죠. 이집트 친구들은 그 이렇게 수수하게 생겼어요. 대체적으로 황토색입니다. 쭉 보시면은 색깔이 알록달록한 게 전혀 일도 없어요. 그냥 황토색이에요. 왜냐? 사막에 살거든. 알록달록하면 곧 죽음이에요, 얘네들은. 예, 모래가 난지 내가 모래인지 모르는 그런 느낌으로 살아야 생존을 할 수 있는 친구들이기 때문에 일종의 보호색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황토색입니다. 뭐 칙칙하다고 볼 수도 있고 뭐 수수하게 예쁘다 볼 수도 있겠죠. 어쨌든 leopard lizard고요. 자세히 보시면은 무늬가 짜잘하게 보시면은 이렇게 표범 무늬가 있습니다. 어휴, 이거 사람을 좋아해요? 이거 봐요. 어, 아닌가? 어, 어쨌든 어, 수량은 뭐 많이는 안 했고 오십 마리 했습니다. 뭐 썩 그렇게 인기가 많을 것 같은 느낌은 또 아니라서 leopard lizard였고요. 그 다음에 이제 가장 어떻게 보면은 이집트 수입의 노른자죠. 어, 뭐겠습니까? 바로 dune gecko. Dune gecko입니다. 자, dune gecko는 아, 이렇게 생겼죠? 옆에 이제 보시면은 줄무늬가 이렇게 있고, 역시나 색깔은 황토 색깔. 여기 보시면은 여기 보시면 이렇게 이렇게 하얗게 위에서 봤을 때도 이렇게 털처럼 보이는 게 요게 바로 이제 수컷의 모습이고요. 어, 이 친구 잘 보이죠? 성숙이 많이 된 수컷. 요 친구는 좀 없죠. 이게 이제 암컷입니다. 요, 요거 수컷. 이제 성별 구분이 정말 너무 쉽다 보니까 이렇게 좀, 어, 처음 키우시는 분들도, 어, 손쉽게 쌍 단위로 이렇게 데려가서 많이 키우시는 그런 종인 것 같아요. 인기가 아무튼 많은데, 어, 사실 외모는 제 스타일은 아닙니다. 그렇게 뭐 귀엽게 생긴 것 같진 않고 조금 개구리 같기도 하고, 어, 눈이 좀 생각보다 좀 너무 커요. 눈이. 눈이 왜 이렇게 큰 거야? 너무 크네요, 눈이. 음. 그리고 이제 이 친구의 라이벌이 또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 dune gecko가 인기가 많은 거는 이집트 수입에서 거의 이제 시발점을 뚫어준, 어, 국내에 이제 처음 이집트 생물을 알려준 그런 대표격이기 때문에 좀 유입된 지 오래됐기 때문에 그만큼 인기가 있는 건데, 물론 뭐 순한 성격 뭐, 뭐 이런 것도 한몫하지만, 예, 이 친구의 라이벌이 또 재작년인가요? 그때부터 이제 새롭게 또 부상을 하는 친구가 있어요. 바로 바로 elegans.
Elegans gecko입니다. 좀 뭔가 우아하게 생겼나요? 좀 엘레강스하게 생겼나요? 이 친구들은 어, 마찬가지로 dune gecko랑 같은 속에 있는 친구인데 생긴 건 좀 차이가 많이 납니다. Elegans gecko고 얘네들도 뭐 굉장히 순해요. 굉장히 이렇게 순하고 얌전하고 또 색감이 조금 더 어, 이 친구도 황토색이긴 한데 뭐 무늬나 패턴이나 이런 게 그래도 조금 더 화려한 것 같아요. 체형 같은 거는 약간 통통한 매력이 있고 꼬리 같은 경우가 이제 약간 통통하죠. 아까 저 dune gecko 같은 경우는 꼬리가 이게 거의 셀쭉하기 때문에 꼬리적인 부분에서 약간 귀여움을 더 가지고 있는 게 elegans gecko다. 그리고 어쨌든 이 두 종이 제일 많이 이번에 들어왔습니다. 이게 다 지금 dune이랑 elegans gecko고요. 저희가 지금 이제 개체들 건강한 애들 따로 이제 수입 들어온 애들 저 물 먹이고 저거 하느라고 지금 이렇게 빼놨고요. 이렇게 키우는 거 아니에요. 아시죠? 자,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nattereri, nattereri gecko라고 소형 건개 도마뱀 저 gecko입니다. 벽을 못 하고요. 샌드 이제 건개 vivarium 같은 거 해서 많이 키우시죠. Nattereri gecko는 인기가 많아요. 굉장히 많습니다. 요번에 좀 많이 데려오고 싶었는데 어, 생각보다 그렇게 주문량보다는 이제 좀 많이 못 들어오게 됐어요. Nattereri gecko 이렇게 있고요. 건강하게 잘 들어왔습니다. 아프리카 이집트를 수입하다 보면은 어, 아무래도 이제 폐사율이 가장 높은 게 nattereri거든요. 작다 보니까 이 친구들이 근데 잘 들어온 거 보면은 그래도 어, 성공적인 수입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저쪽에 또 가보시면은, 자, 여기 보시면은 이제 Egyptian sand agama, 어, agama라고 이제 파충류를 잘 모르시는 분들도 들어보긴 들어보셨을 겁니다. Agama라는 게 굉장히 광범위하거든요. 대표적으로 agama가 이제 이 친구가 agama잖아요. Bearded dragon이 agama인데 그래서 그런지 좀 생긴 게 좀 비슷하죠. 그죠? 어, 비슷합니다. 어떻게 보면은 조금 작고 어, 저렴한 beardy가 아닌가, 어, 그런 생각도 들고요. 성별 구분하는 거는 어, 모르겠어요. 모르는데 이거 agama들은 특징이 좀 있어요. 저 친구 턱밑 검었죠. 얘 어때요? 안 검었죠. 수컷, 암컷. 보통은 이렇거든요. 이 친구들도 아마 그러지 않을까. 어, 보면은 저 이게 퍼렇게, 아, 이게 초점이 퍼렇게, 저 영상에서는 지금 잘 안 보이는데 실제로 보면 이 턱 밑이 검었다기보다는 좀 푸르스름하게 이렇게 생깁니다. 발정이 오면은 얘들이 턱이 푸른색이 되고 그래요. Beardy 같은 경우는 시커매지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이쪽에 보시면은 sandfish인데 Sandfish는 특히나 이제 고온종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애들이 아, 비행기가 좀 지연되고 이번에 또 사연이 있었는데 이게 원래 어제 수입이 어제 들어왔거든요. 어제 들어왔는데 비행기에서 이제 얘들을 내려주질 않고 그냥 일본으로 가버렸어요. 이런 건 저도 처음 겪습니다. 아무튼 그래가지고 좀 delay 되는 바람에 어, 데미지를 좀 입은 것 같아요. 죽은 건 아니고요. 늘어져서 지금 어, 늘어지고 있는데 원래 이 샌드로 이제 파고들고 활발하게 이렇게 움직이는 게 이제 건강한 어? Sandfish거든요. 저기 보시면 막 난리 났죠. 이렇게 늘어져 있는 애들은 조금 지켜봐야 하는 그런 친구들입니다. 좀 마음이 아파요. 수입할 때마다 이렇게 좀 로스가 생겨버리면은 돈을 떠나서 마음이 아픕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이거는 이제 crocodile gecko라고 Moorish gecko죠. Moorish. 아, Moorish gecko가 또 들어왔습니다. 또 백여 마리 들어왔는데요. 어, 통통하게 늘 잘 들어와요. 보시면은 왜 크로코다일이냐? 껍데기가 크로코다일이다. 이 뽀들뽀들한 게 요게 크로코다일 악어처럼 보인다. 근데 이 친구들 성격도 좀 악어 같아요. 무는 거 좋아하고 좀 그렇습니다, 애들이. 그래도 뭐 토케이처럼 막 물리면 피가 나고 그러진 않아요. 그러진 않, 기분은 좀 나쁩니다. 쬐깐한 게 성격은 있는데 뭐 성격이라도 있어야지. 그죠? 어쨌든 어, 백여 마리가 들어왔어요. 얘네들도 이제 어, 인기가 많고 어, 지금 허하잖아요. 이제 오늘 내일 동안 또 이제 업체분들이 많이 가져가시기 때문에 그 다음에 빠질 만큼 빠지고 나서 이제 사육장을 새롭게 꾸며줄 겁니다. 이렇게 키우는 거 아닙니다. 벽을 타지만 보시면은 벽을 타고 있는 애가 몇 없죠. 유목 같은 거 많이 넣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최소한 이 정도로 넣어주시면 좋고요. 얘네들 귀여워요. 저 일단은 기본적으로 가분수라서 애들이 대가리가 크기 때문에 보면은 좀 귀여운 느낌이 많이 듭니다. 그리고 통통해요. 애들이 통통하고 좋습니다. Crocodile Moorish gecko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다리 짧은 친구들, 어, skink들을 일단 이렇게 넣어놨는데요. 어, 마찬가지로 이렇게 키우는 거 아니에요. 저희 업체분들 가져가시고 난 다음에 샌드 깔아주고 또 일부는 또 이제 저기, 어? 저 포맥스 사육장에다가 키우고 그럴 겁니다. 유브이비를 달아주시는 게 좋아요. 어. 보시면은 자, 요게 이제 그 ocellate skink예요. Ocellate skink고요. 이 친구들도 이제 이렇게 더러워졌어요. 이거 물로 싹 닦아갖고 넣어놨는데 금세 더러워졌네. 탈피 껍데기며 뭐며 해가지고 아무튼 아, 뭔 말하려 그랬지? 어, 이 친구들도 거의 일 세대 이집트 친구들이기 때문에 인지도는 많습니다. 난태생이라 이제 새끼를 낳고, 또 특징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이렇게 이제 수입을 해보면은 며칠 지나서 여기서 막 새끼들이 막 생겨요. 거의 뭐 원 플러스 원 느낌으로 백 마리를 수입하면은 이백 마리가 되는, 예, 아주 좀 효자 상품입니다. 상품이라고 하기에는 조금 그렇죠? 그 다음에 이제 위에 보시면은, 자, 여기 보시면은 비슷하게 생겼는데 다리가 더 짧아요. 다리가 있긴 있습니다. 자세히 보세요. 다리가 있어요. 분명히 있어요. 근데 거의 뱀인지 도마뱀인지 다리를, 이걸 다리라고 달고 다니는 이 친구들의 이름은 wedge snout skink. 아, 밑에 보셨던 이 ocellate보다 조금 더 골든색이고요. 그 다음에 다리가 거의 없는, 실제로 이제 기능도 거의 없습니다. 다리로 이렇게 몸을 지탱해서 이렇게 서 있고 그런 거 잘 못하고요. 얘네들은 이제 꼬리, 몸, 뱀처럼 이런 식으로 이제 많이 움직이고 그렇게 생활을 하죠. 모래 속에서 sandfish 마냥 그렇게 생활을 합니다. 어, ocellate보다 다리가 더 짧기 때문에 이 친구들은 이제 꼬리 부절이 돼버리면은, 예, 움직임에 상당한 그 제약을 받습니다. 꼬리가 없으면 이제 움직이기가 좀 이런 식으로 좀 어려워하는 친구들이기 때문에 예, 꼬리를 소중하게 잘 간직을 해주셔야 됩니다. 귀엽게 생겼어요. 눈이 이렇게 있고 얼굴에 줄무늬도 있고, 그쵸? 자, 이렇게 해서 아프리카 수입이 잘 들어왔고요. 분양가는 전체적으로 전반적으로 굉장히 저렴합니다. 그리고 이제 이 친구들의 특징, 대표적인 특징이 이제 그 파충류 애완동물은 어, 씨비가 있고 더블유씨가 있어요. 그러니까 씨비는 사람이 번식을 한 거고 더블유씨는 야생에서 채집이 된 거거든요. 전부 다 이제 그 더블유씨입니다. 더블유씨. 더블유씨를 수입하는 게 진짜 오랜만인 것 같은데, 음, 그만큼 메리트는 뭐냐면은 가격이 굉장히 저렴하다. 아, 사람이 이게 번식을 시키려면은 공을 들여야 되잖아요. 아무래도 이제 채집 얘네들을 날아가면은 발에 치이는 게 얘네들이기 때문에 싹 긁어가지고 수출을 보내곤 하거든요. 예, 그 더블유씨입니다. 단점, 제가 생각하는 대표적인 더블유씨의 단점은 뭐냐면은 그거예요. 그 나이를 몰라. 얘네가 몇 살인지를 몰라요. 이름은 모를 수가 있어. 근데 나이는 알아야 될 거 아니야, 키우려면은. 그쵸? 평균 수명을 알아봤자 의미가 없어요. 몇 살인지 할아버지인지 할머니인지 청소년인지. 근데 이런 얘기하면 또 분양이 또, 어쨌든 아프리카 수입 들어왔습니다. 고맙습니다. Thank you.